안녕, 헤이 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짜잔! 쿠킹 드레스 인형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상자 안에는 먼저 캐릭터 판넬, 피크, 판넬 스탠드 세 개, 드레스 컵 세 개, 마지막으로 짜잔! 쿠킹 드레스 doll이 들어있습니다. 친구들 안녕, 지니 공주예요. 어때요? 지니 오늘 공주님 같나요? 라라라라라라라. 오늘 지니가 왜 공주로 변신했냐면 바로바로 공주 모임이 있거든요. 그런데 지니가 드레스가 없어요, 친구들. 괜찮아요. 얼굴이 공주니까. 갔다 올게요! 어머, 신데렐라 공주님 오늘도 파랗고 아주 예쁜 드레스를 입고 오셨네요. 어, 지니 공주님, 오늘도 지니 공주님의 미모가 빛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부끄러워라. 그럼요. 어, 저기 벨 공주님이 오시네. 신데렐라 공주님 그리고 지니 공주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그런데 벨 공주님, 오늘 혹시 라푼젤 공주님과 함께 오시기로 하지 않았나요? 라푼젤 공주님은 아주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오늘 같이 오지 못했어요. 뭐라고요? 저희가 하는 공주 모임보다 더 중요한 약속이 있다고요? 자, 어, 그러게요. 너무 아쉽네요. 아, 공주님들, 혹시 저희 집에 놀러 오시지 않을래요? 왜냐하면 제가 요즘 요리를 배웠거든요. 어머, 정말요? 저희를 초대해 주시는 건가요? 그럼 당연히 가고 말고요. 그쵸, 신데렐라? 아, <laughs> 맞아요, 공주님. 그럼 우리 그때 보는 걸로 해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 공주님들. 벌써 가셨네. 아, 오늘 공주님들이 우리 집에 놀러 오는 날인데 도대체 무슨 음식을 만들어드리지? 고민이다. 오! 좋은 생각이 났다! 공주님들을 닮은 아주 특별한 음식을 만들어야지. 그럼 먼저 공주님들을 닮은 캐릭터야 나와라! 야! 좋았어! 자, 그러면 여기 치마에다가 지니가 맛있는 밥과 함께 젤리를 만들어야지. 자, 따뜻한 물에 젤리가루를 넣어서 오! 숟가락으로 잘 섞어준 다음에 공주 치마를 준비해주고 공주 치마에다가 젤리볼들을 넣어서 야! <laughs> 냉장고에다가 넣어서 젤리로 만들어주고 올게요. 슝슝슝슝슝슝슝! 짜잔! 친구들, 젤리로 잘 변했죠? 자, 그러면은 빈 접시에다가 지니가 만든 젤리 치마를 엽! 뽐뽀뽐! 이렇게 놓아주고, 자, 이번에는 밥과 식용색소 파랑색을 이용해서 신데렐라에게 아주 잘 어울리는 파랑색 밥치마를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쌀밥에다가 식용색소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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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뿌려주고, 자, 숟가락으로 골고루 와 비벼줄게요. 됐다! 자, 그러면은 공주 치마 컵에다가 밥을 넣어주고, 자, 빈 접시에다가 엽! 짜잔! 자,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친구들! 자, 예쁘게 이제 지니가 한번 데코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파란색 신데렐라 공주 밥에다가 신데렐라를 올려주고, 와, 엄청 예쁘죠? 자, 이번에는 엽! 젤리 치마에다가 벨 공주님을 올려주고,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친구들! 빠바! <laughs> 얘는 호빵맨 카레예요, 친구들. 자, 이 맛있는 호빵맨 카레를 자, 신데렐라 이 밥 주변에다가 지니가 뿌려주도록 할게요. 오, 맛있는 냄새.
오, 맛있는 냄새.
너무나 맛있겠군! 자, 마지막으로 팥일들로 데코를 해주면, 자, 이렇게 해서 공주님들을 위한 음식이 완성! 어, 공주님들이 오셨나 보네? 어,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걸 보니 지니 공주가 정말 맛있는 음식을 했나 봐요. 그러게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공주님들 어서 오세요. 짜잔! 제가 공주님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음식을 만들었다고요. 보세요. 이거는 신데렐라 공주님을 위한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파랑색 밥이에요.
<laughs> 음, 이 밑에는 오해하지 마세요. 카레예요, 공주님. 그리고 이거는 벨 공주님을 위한 아주 밥을 먹고 난 뒤에 입가심으로 아주 달달한 걸 막을 수 있는 그런 젤리, 푸딩 느낌의 젤리 치마입니다. 어어, 그렇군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까요? 좋아요. 자, 그럼 공주님들 제가 숟가락 한 개씩 드릴게요. 자, 이거는 지니 거, 이거는 신데렐라 공주님 거, 이거는 벨 공주님 거. 자, 그러면 밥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과연 파랑색 밥과 카레의 조합은? 먼저 드셔보실래요, 신데렐라님? 어, 아, 마음은 고맙지만 제가 직접 먹을게요. 그렇군요. 그럼 지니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공주님. 그렇다면 저도 한 입. 아, 어, 어때요, 공주님? 맛있나요? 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행이다. 그럼 빨리 먹을까요? 음. 어, 배부르다. 그럼 지금부터 지니가 만든 젤리 푸딩을 먹을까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는 특별히 벨 공주님 먼저 드릴게요. 아, 냠냠 냠냠 냠냠. 어, 정말 맛있군요. 그럼요. 누가 만들었는데요. 그럼 지니도. 음, 우와, 진짜 맛있다. 세상에, 엄청 맛있어요, 신데렐라 공주님. 냠냠냠냠냠냠. 어? 벨 공주님 치마가 훨씬 더 맛있네요. 지니가 열심히 만든 거를 공주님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나 기뻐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쿠킹 드레스 인형을 가지고 신데렐라와 벨 공주님을 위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야, 야, 야! 친구들, 그런데 엄청 맛있다고 했는데 왜 공주님들이 한 입만 먹고 더 먹지 않았을까요? 난 모르겠네. 지니 분명히 잘 만들었는데. 안녕. 왜 그랬지?